요거 몰랐지, 요거 몰랐지, 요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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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지. 하!
어, 한희 씨, 뭐 하세요?
어머, <laughs> 어머, 피디님 생각보다 일찍 오셨네요. 토마토송 부르고 있었어요.
토마토송이요? 우리 이번에 축제 취소됐다면서요? 우리 촬영해야 되는데.
음. 어머, 피디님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오늘 할 일이 산더미예요. 시간이 다 된 것 같은데? 피디님 시간이 없어요. 빨리 따라오세요.
어, 한희 씨!
매년 광주시에서 열렸던 광주 퇴촌 토마토 축제. 올해도 계속되는 코로나로 인해 아쉽게도 축제는 취소되었지만요. 광주시의 토마토를 홍보하고 판매를 장려하기 위해 광주시와 시민들이 발벗고 나섰다고 합니다. 토마토 팔아주기 홍보 영상 제작 현장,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와, 아직 요리 전인데 진열된 토마토만 봐도 정말 새콤달콤해 보이는 게 군침이 확 도는데요. 아쉬움을 달래줄 오늘의 메뉴는요. 토마토를 이용해서 가정에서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메뉴들로만 구성을 했다고 하는데요. 곧 다가올 무더위를 싹 날려줄 토마토 냉 파스타와 새콤달콤 토마토 마리네이드, 그리고 토마토 주스까지 그냥 먹어도 맛있는 토마토. 하지만 셰프님의 손길까지 더해지면 얼마나 맛있게요. 그리고 오늘의 시식단 홍보대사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봤는데요.
네, 광주 퇴촌 토마토를 알리기 위해서 광주 시민 홍보대사인 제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광주의 토마토가 이렇게 활용이 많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에 대해 하나의 어, 역할을 맡게 돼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별로 토마토를 좋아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광주 퇴촌 토마토는 맛있고 이번에 냉파스타 먹으면서 이번 무더위 더움 하나도 안 느끼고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광주 퇴촌 토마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퇴촌 토마토 사랑해주세요.
맛도 좋고 품질도 좋은 광주 퇴촌 토마토. 어떻게 키워지길래 이렇게 맛있는 걸까요? 특히 퇴촌 토마토는 천혜의 자연 환경을 보존하고 있어 친환경 토마토를 재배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농장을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단단한 토마토들이 많이 나와요. 동양 우리나라 품종이 아닌 이제 서양 품종을 많이 심어서 그러는데, 그런 토마토는 이제 아무래도 과육이 단단하고 밍밍해가지고 소비자 만족도가 좋지 않은데, 이제 저희 퇴촌 토마토는 옛날부터 드셨던 이제 찰토마토를 이제 심고 있어서 껍질도 얇고 부드러운 그런 토마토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토마토 많이 사랑해주세요.
내년엔 꼭 축제가 열리길 바라며 지금까지 너른고을 알리고 달리고 유한이었습니다. 안녕!